스타크래프트 세계관 영웅으로 다음에 해야지.
자, 들어갔습니다, 여러분들. 히오스가 저로 겐트위안? 저도 히오스 맨 처음 해봤을 땐 별로 재미없을 것 같았는데 재밌더라고요. 그치?
<clears throat> 응, 응, 응.
그치? 재밌지? 재밌지? 재밌니?
절대로 겐지 오니 스킨을 얻는다고 라고 말은 못해.
아니야. 아니야. 재밌어. 여러분들 이 게임 재밌어요.
그래, 그래, 그래.
롤처럼 다 로, 다 로딩이 안 끝나는, 안, 안 시작을 안 하더라고요.
전투를 준비해라, 영웅들이여. 무한한 가능성.
아, 소리, 소리 들려드릴게요.
근데 왜 맨날 까마귀 골짜기야.
어, 특성, 저는 초보자이기 때문에 사거리 증가. 얘 스킬 뭐 있냐?
전투 시작까지 십 초 남았다.
오, 멋져.
니, 니 제트 눌러서 탈 것 좀 타라.
오, 사, 삼, 이, 일.
어? 탑? 탑? 전
탈 것 좀 타라고.
전투를 시작한다.
어, 탔구나.
저쪽으로 가겠습니다.
난 이멜을 따라서 가야지. 이름이 겐트 위안이네, 저 사람.
어, 잠시만요. 이걸 밟으면 밝아져요.
응.
참 밝죠? 근데 게임하다 보면 어차피 이거 못 알아봐요. 아, 포탑 부숴. 포탑 부숴, 포탑 부숴. 포탑 부숴. 나 원거리 암살자인데?
기선 제압.
레이너?
포탑 부수는 중이다.
아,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으면 뒤로 빠져서 뒤소, 집으로, 홈으로 가.
어, 누가 힐해준다. 포탑을 부수려면 어쩔 수 없어요. 어, 나 왜, 나 왜 Q가 안 돼? Q. 더블유 왜 안 되지? 어, 어쨌든 이런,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이에요. 부숴. 나이스. 아, 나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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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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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니니 미안해. 뒤로 미안해.
자,
나는 특성 좀 도착하고 있습니다.
저 원거리 암살자를 뭔가 간첩 보여가지고, 간지나가지고 한 번 것뿐인데 보스로 가겠습니다. 이게 롤이랑 비슷한 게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저 차이라고 해야 되나? 딱히 차이 날 것도 없는데.
저들에게 고통을 선사하자.
뒤로, 뒤로, 뒤로 빠져.
오, 있니?
난 빠졌다.
오야야야. 제가 에이오스 게임은 좀 처음 해보는 사람이에요.
이 세계의 힘은 내 것이다.
처음 해봐서 좀 어려워요, 제가 좀. 아, 디아블로가 편하네. 특성.
영웅들이여, 내 총애를 얻고 싶다면 곡물을 모으거라.
아까비.
내 것이다.
잠깐만, 나는 곡물 차지한다.
저분 잡죠.
생명력 전환을 사용해라. 어서.
곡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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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곡물.
나이스. 어디가?
야, 곡물에 저기 있어.
내가 널 잡을게.
적을 처치했다.
다굴.
예, 곡물에 적 차지했다. 우리 거 아니야, 이제.
아예. 더블 더블.
됐어, 곡물 뺏겼어, 곡물 뺏겼어. 내가 곡물을 차지하려고 했는데, 그래, 내가 타리에를 뒤이었지.
꽤나 거칠군.
에, 왜 이래. 나 나한테 왜 그래. 나한테 악감정 있니?
오, 이런.
아, 난 확실히 디아블로가 편해. 처음 하는 거 써보니까 진짜 어렵다. 아니, 원거리 암살자가 뭔가 깜짝, 깜찍해 보여가지고 한 건데. 전 미드로 가겠습니다.
나 아직 안 죽었다.
뚫고 있지, 미드?
어, 미드 뚫고 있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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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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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 타리에 나왔다, 타리에.
티리에, 티리에.
티리엘.
혼돈이 지옥을 부른다.
타락천사. 뭐야, 근데 이게. 난 원거리 암살자라서.
나도, 나도 원거리야. 나 원거리 기술자. 이게, 이게 중요해, 중요해.
시시하게 싸우는 꼴 봐주겠다.
나도 살려줘. 공격, 공격.
모아라.
아, 진짜.
아, 여러분들.
어그로 좀 끌어주지. 너 피도 많은데.
어, 지속시간 감소.
들이 겪을 고통.
얘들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생명력 전환이 필요하게.
겐트 유한.
곡물, 곡물 뺏겼다.
아, 얘 마나 있어?
곡물 뺏긴다. 곡물 뺏겼어.
시간이 되었다.
거의 뺏긴.
마나 있어도 겁나 불편하네. 아, 캐릭터 중간에 못 바꾸지.
어.
나이스.
잘 처치했다.
전 그냥 살고 싶었어요. 살고 싶었다고요. 나 그냥 살고 싶었다고.
훌륭하군. 이번엔 누가 먼저 공물을 차지하는지 볼까.
어?
곡물, 곡물 간다, 곡물. 곡물 간다.
나도 갈 거야.
엄마, 난 저기 밝혀놓는다.
내가 먼저. 아, 짜증나.
고삐를 늦추지 마라.
아니, 원거리 암살자는 내 타입이 아니야. 나 그냥 아, 싸워. 야, 거기 걔 그냥 건들지 마.
적의 요새는 박살내.
에스씨와이야, 내가 도와줄게. 아, 뒤에 뭐 있다.
뒤에.
뒤에 다 온다?
의식을
아, 뒤. 헬리산 전면 돌파다.
적에게 당했다.
영웅 중간에 못 바꾸는 게 짜증난다.
죽음을 대가로 얻는 힘이라.
아, 얘 만화가 있어서 진짜 불편해.
재밌군. 나 아직 안 죽었다.
어? 영혼 흡수.
공물을 모으거나 내 저주에 걸리거나 선택은 간단하다.
돌격변이 근데 뭐야? 얘랑 얘 같은 애인가?
어둠의 주인님의 힘을 맞이하라.
아이고.
어디 도망가? 어디 도망가? 어디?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나 이거 안 되면 알지.
용납할 수 없다. 내 저주를 받아라.
왜 우리 팀에 저주가 나왔니?
응, 응, 곡물 수집 안 해서.
아유,
까마귀 군주께서 화나셨어. 나 궁극기 있다.
미니언들 주제에, 어?
요새를 잃은 것 같.
깝쳐?
난 보세 가련다.
좋아.
아, 얘가 이렇게 쓰는 거네. 중요한 건 내가 피가 없어.
작전을 변경해야겠.
아...
의식을 시작한.
일보가 있니? 보천이를 이렇게 못하는 것도 처음 보죠?
야.
너희의 요새가 무너졌다. 저주가 끝났다. 이제 내 저주가 얼마나 강력한지 깨달을 수 있겠다. 의식을 시작.
응.
어저, 맞아. 살고 싶어. 난 살고 싶다고.
애썼다.
어... 에? 아니, 난 디아블로가 편해. 이번 판은 여러분들 그냥 꽁승 처리하고요. 잘해봅시다.
자의 목숨을 원한다.
이렇게 밀리다니.
노바다, 노바. 노바 있어, 노바.
노바. 내 히오스는 대체 어, 불씨다. 시작해본가. 내가 널 잡겠노라. 아, 너 쓰고 싶다. 더블유.
요새를 파괴했다.
설마 D가? 아, 마나 회복이 D야?
이 세계의 힘은
아, 마나 회복이 D였어?
시시한 싸움 더는 못 봐주겠다. 곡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
곡물 가라, 곡물.
곡물이 나를 부른다. 곡물 어린이. 야, 너 죽인다, 야.
훌륭.
내가 아무리 못해도 넌 죽인다 이놈아. 내가 아무리 못해도 넌 죽인다 이놈아.
요새를 무너뜨렸다.
내가 아무리 못해도 넌 죽인다 이놈아. 아, 미안해. 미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응, 이거 부수는 거 실패했다.
그래. 원거리 암살자.
꽤나 거칠군.
내가 망볼게.
육신과 정신을 박살내. 시간이 되었다.
음.
저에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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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당 왜 이렇게 세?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나 좀 어리석었어.
날 거부할 순 없. 잘했다. 나의 능력을 발휘하는 여기가
아, 비가 귀환이요? 아, 귀환할래. 호이?
나의 길이 유일한 길이다.
이건 뭐지? 어... 음...
음, 나는 귀환해야 된다.
음...
이번엔 누가 먼저 공물을 차지하는지 볼까?
흠... 흠... 내가 제일 못하네?
시간이 되었다.
자세히 보기. 나이스.
잘했다. 주인님께서 적들은 약해질 것이다.
가자, 에스씨와이. 치.
가서 쓰러뜨리거라. 혼돈이 지옥을 부른다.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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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응, 성체 무너졌다.
의식을 시작한
저주가 내리면 뭐하겠나.
음, 그걸로 하지. 잘했다.
너 이렇게 사람, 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냐?
성체를 무너뜨렸다.
응. 이제, 이제 거의 다 했다.
저주를 거두노라. 단, 누군가 내 총애를 다시 얻을 때까지만.
잘 부수자. 난 생명력이 필요해. 앞으로 너의 생명력은 내가 흡수한다. 그럼 이놈들의 생명력을 내가 흡수하는 거지. 너의 생명력은 내 거야.
혼돈의 지옥.
어, 공중에 떠버렸다. 나이스. 원래 이렇게 위험한 거였어?
야야야. 우리 거기 후퇴, 후퇴. 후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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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미안해.
<laughs>
<laughs> 너 죽었어?
네, 여러분들 부활하는데 이렇게 오래 걸립니다. 꽤 빨리 끝날 것 같네요. 아예 미드로 뚫어버리죠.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디아블로는 그나마 잘 씁니다. 근데 이번 영상 여기까지밖에 안 쓸 거예요.
돌단이 안 좋아, 하세로.
공물을 모으거나 내 저주에 걸리.
아, 암살자는 진짜 내 타입 아니야.
선택은 간단하다.
겐지도 암살자인가?
응. 닌진 닌자다.
이거 이거 표시 어떻게 해?
뭐.
무슨 발 다가가는 중이라 이거. 제트?
나도 롤 안 해서 모르겠다.
이거 하스인데. 아, 하스래. 이거 히오스인데. 네, 원래 이렇게 많이 걸리나요? 부활하는데?
삶과 죽음, 깨지지 않는 순환의 고리지.
음...
성체를 제거했다.
능방 투표 완료.
이건 어느 곳에 공물을 차지하는지 모르.
나 혼자 좀 무리인 것 같아. 난 그리고 암살자라고 돌격 영웅이 아니야. 아, 너의 생명력은 나의 것.
적을 처치했다.
너의
이연킬.
생명력은.
이겼다.
네, 이겼습니다. 그나마 빨리 끝난 거예요. 할로윈이야? 네.
잘했다, 영웅들이야.
이게 바로 히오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딴 거 필요 없어. <laughs> 어, 왜 안 나가죠?
야, 나 투표하고 나가지. 투표 좀 하고 나가지. 아이씨, 나 투표 안 나왔어.
자, 이상 이멜이었습니다.